전촌 방파제에 왔습니다. 요즘 이 감포권에 전어가 많이 나온다 해서 일단 먼저 전촌 방파제부터 왔습니다. 여기서 전어가 좀 나오고 자리가 있다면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자리가 없거나 또는 전어가 없으면 다른 데로 이동해 볼게요. 일단 현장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와, 낚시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와, 꽉 찼다. 전어가 씨알이 크진 않은데 마리수가 나오네요. 계속 잡으시네. 오, 잡으시다. 또 잡으셨네. 오, 저도 막 잡는다. 두 마리씩. 와, 많이 잡으시네. 자, 오늘도 여기 전촌항인데 여기서 전어 잡으러 일단 왔습니다. 왔는데 낚싯대는 1-500짜리 파도기, 그리고 릴은 2500번 릴, 2500번 릴에 원줄은 2.5입니다. 2.5. 그리고 막대찌 달고 카드는 전어 파티 작은 겁니다. 5호 바늘 10개 달고 밑에 봉돌 5호 달고, 전어는 일단 밑밥을 넣고 계속 고패질해야 됩니다. 고패질. 대트라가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 해도 대트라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대트라에서는 밑밥을 주고 계속 고패질 합니다. 고패질. 밑밥을 주고 고기가 모일 때 고패질을 많이 해요. 물은 것 같은데, 빠졌네. 물었다가 빠지네요. 다시 한 번 더.
자, 다시 한번 똑같이, 자, 밑밥을 주고 조금 깔아앉으면 이제 좀 깔아앉아요, 그죠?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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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가만히 있는 것보다 지금 이거는 까딱까딱 해줘야 됩니다. 지금처럼 계속 낚싯대를 까딱까딱 해줘야 고기가 물 확률이 있습니다. 전어가 마리수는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밑밥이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갔을 때 고기가 모입니다. 그럼 그때 이제 천천히 거의 훌치기 훌치기 물었습니다. 예, 이렇게 훌치기 훌치기 훌치기입니다. 훌치기. 예, 제가 봤을 때는 전어 낚시가 훌치기입니다. 씨알이 <clears throat> 그냥 새꼬치 정도 될라 모르겠네요. 일단 제가 잡긴 잡는데 씨알이 너무 자라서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다시 한 번 더, 자, 채비를 던지고 떡전어하고 좀 패턴이 틀리네. 떡전어는 까딱까딱 하면 입에 물고 들어오는데 얘들은 거의 훌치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밑밥이 지금 저 퍼져서 고기가 이렇게 모입니다. 고기가 모이면 찌가지고 찌 근처 와서 이렇게 훌치기, 거의 까딱까딱 천천히. 자, 물었습니다. 또 물고 있네요. 이렇게 잡으시면 전어는 워낙 전어가 많기 때문에 요거는 쉽게 잡습니다. 이건 진짜 딱 새꼬시인데 물었습니다. 저 보세요. 또 가져가네. 가져가죠. 쉽습니다. 전어 잡기가 어려운 게 아니고 이렇게 입에 무는 거는 거의 안 빠집니다. 자, 근데 이게 조금 계속 이렇게 톡톡톡톡 쳐줘야 됩니다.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자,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패턴은 똑같습니다. 지금 현재 하던 것처럼 지금 전어가 이 방파제 전체에 다 펴졌습니다. 뭐 어디 잘 무는 자리에 못 무는 자리 없고 방파제 전체가 다 이렇게 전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자기 편한 자리 아무데나 자리 빈자리 없어 하시면 됩니다. 물었다. 또 물었네. 또 물었습니다. 씨알이 아쉽기는 한데 이러면 뭐 금방 잡겠는데 금방 거의 뭐 1타 1피로 올라오는데 또 물었습니다. 또 가져가네. 가져가는 거 보이시죠? 1타 1피는 1타 1피.
아, 이야, 밥을 치니까
밥을 쳐야 고기가 더 모여.
완전, 완전,
밥을 치고 기다리면 고기가 모여.
야,
그때 시작해야 돼.
응.
고기 모여 난다.
이 밑에 다 지나가는 게 전어잖아.
전어야, 전어.
올해 전어가 풍년이네.
지금 다 그래요. 전체적으로 다 붙었어요.
그러네.
봐라, 이거.
이야, 어, 어,
입질하자 해봐라. 입질하자. 까딱, 까딱. 빠지는 것 같다. 치가. 챔질했는데 챔질 안 하고, 이봐라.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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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
어, <laughs>
<laughs> 이제 올릴까? 두 마리.
아,
입에도 걸리고, 아가미도 치고.
어. 완전 새꼬시용이네.
새꽃이요.
막썰어네, 막썰어.
응, 새꽃이요.
막썰어 회용이네. 아까 좀 전에 가시는 분들도 엄청 많이 잡으셨더라.
우리는 약간. 자, 그만 보겠습니다. 감포 다시. 이거, 뭐가 이거, 뭐, 찌를 정말 가져왔구나. 요번에 진짜 시원하게 막 가져왔더네. 또 물고 있네. 또 물고 있다. 물고 있다. 물고 있다. 나쁘나. 아이고, 물고 있네요. 야, 이번에 두 마리나 먹어요. 두 마리나. 두 마리나 물고 있습니다. 두 마리.
이네.
지금 다 그래요. 전체적으로 다 붙었어요.
그러네.
저. 좋아라, 이제. 아, 입질하자, 저 봐라.
이야, 어, 어,
입질하자. 까딱, 까딱. 빠지는 것 같다. 지금. 챔질했는데 챔질 안 하고, 이봐라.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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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
어,
<laughs> 이제 올릴까? 두 마리.
아,
입에 한 20분 정도 했는데 여기서 낚시를 이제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기가 전어가 많이 나오니까 전어 잡으실 분들은 여기 와서 하시면 됩니다. 잠시 제가 한 20분만 해도 한 30마리 잡았나? <laughs> 저 보십시오. 저기 나와. 제가 오늘 잡은 거 금방 한 20분 만에 잡은 겁니다. 금방 잡죠. 자, 이제 낚시를 그만두고 가겠습니다. 일단 다른 쪽에도 많이 난다 하니까 다른 쪽에도 혹시나 나오는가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 보면 왜 와서 자기 쓰레기를 안 가져가는지 모르겠어요. 쓰레기 다 버려갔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쓰레기 다 치우고 갈게요. 아이고, 맞아. 딱 벌써 이제 갖다 지금처럼 갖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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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틀렸어요. 그냥 기만 갖다 하면 바로 물어요. 그거 많아요, 진짜. 한 30분 잡으면
이것도 잡아 놓으셨네.
다 잡아요.
이것도 잡아 놓으셨네.
예, 뭐 보면 내양 말고 내양 쪽에 베트남 쪽에
올라왔다.
오, 많이 잡으셨네. 다 잡아가시네, 전어를. 야, 따.
와!
아, 요만 나오는가 봐. 전어 안 나오고.
세 마리 잡.
어르신 봐라, 와. 여기 이마 잡아놓고 세 마리 잡았단다.
아, 이쪽에 많이 나네.
이야, 따. 요. 와, 사장님도 많이 잡으셨네. 우와. 예? 사장님도 진짜 많이 잡으셨네. 감포항에 혹시나 이 전어 잡으러 오시면 다른 데보다 요쪽에, 입구 쪽에가 잘 뭅니다. 입구 쪽에. 지금 보니까 요렇게 저 어르신 두 분이 많이 잡았습니다. 이렇게 저 이쪽에, 그러니까 저 안쪽이 아니고 여기 입구 쪽에 이분들이 지금 이렇게 맨 끝에 계신 분하고 그 옆으로 가장 많이 잡았는데, 여기는 저희들이 전촌하고 다릅니다. 전촌에는 찌낚시를 했는데 지금 여기는 찌가 아니고 밑에 이제 봉돌을 달고 위에 바늘 한 10개 정도 찌 없이 그냥 바닥에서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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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 이렇게 전어를 잡을 수 있습니다. 아까 저 마저무 보셨죠? 그러니까 좀 여기는 좀 전촌보다는 좀 안전합니다. 안전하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전어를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잡았네. 어르신 잘 잡네. 근데 어디든 밑밥이 항상 동조돼야 돼요. 동조. 이곳은 송대말 방파제입니다. 송대말 방파제. 감포 뭐 외항이라고도 하고 송대말 방파제라고도 합니다. 한번 올라가서 볼게요. 이쪽에도 전어 잡으세요. 전어. 저 전어 올라오죠. 짜잔. 전어가 오네요. 이거 다 보면 다 전어하시네. 저기도 전어 오고. 전어하신다고 사람 많네요. 꽁치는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꽁치는 없고, 지금 보니까 전어만 다 잡으시고, 학꽁치 없으니까 다 전어만 잡으시네요. 이것도 전어가 많이 있네요. 지금 저쪽 조금 뒤쪽에는 전어가 많아요. 오, 던지고 바로 잡아보네. 저 뒤쪽에는 전어 많네요, 여기도. 오, 빠졌다. 자, 전어가 이곳에도 전어 많습니다. 저기 저 앞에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저렇게 까만 데가 다 전어입니다. 전어. 여기도 전촌처럼 똑같이 하시면 낚시하시면 됩니다. 일단 송대말에도 전어만 있지 학꽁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 둘러보고 그만 둘러보고 제가 이제 전어는 계속 많이 나옵니다. 여기도 오, 계속 나오네요.